앙 구독띠, 앙 따봉띠, 앙 알림띠. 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삼육구랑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포켓몬 럭키블럭 레이스라 잎새주와 함께 오랜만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넵. 다메다요. 다메다네.
뭐예요?
아, 가사라러 갔네.
아으 뭐야 저거. 아으 뭐야 그거.
스치풀이요.
뭐야 이 형이 또 어디 갔어?
<laughs>
아 뭐야, 아이 나가 나가 뒤졌구나. 아유 좋다.
어, 너무 수치, 너무 수치스러웠어.
아, <laughs> 아유 그다음 뭐야 얼굴도 내 내 건 이빨 하나 빼가고 씨.
<laughs>
진호 얼굴 그, 그리기 힘들어가지고 이 새, 어? 글씨를 세 줄 해놨네. 뭐 하는 거야 지금? 어? 어쨌든 여러분들 오늘 잎새주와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다른 애들하고 할라 했는데 다른 애들은 모였는데 걔네들은 겁나 못하는 애들이어가지고 오늘 잎새주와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아무 말 없이 지나가기 인기 없기.
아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했잖아.
<laughs> 그거 인기 없기.
<laughs> 시작, 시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했잖아. 시작. 어? 방금 그 뭐 노래 뭐야? 그 막 뭐지? 얘들 뭐 유행이야?
맞아요. 요즘에 유행이, 요즘 유행이에요.
맞다고? 아이고 요즘 유행 따라가질 못하겠구만.
유, 이,
아, 저 입새 좀 이상하게 부른 거예요.
그건 맞지. 오, 곡괭이 좋아요.
잎새주가 이상하게 부른 거라고? 그, 그냥 내가 이, 그냥 저기 이상해 보이는데 난.
어, 내가 음치야 미안해. 그것도 맞아요. <laughs> 이거 짤, 짤 있어요, 짤 유튜브에.
<laughs> 진짜 유튜브에 짤이 있다고? 도대체 뭐길래?
네.
내 요즘 틀딱됐나? 왜 그런 걸 이해를 못하겠지? <laughs> 근데 어쨌든
아, 제가 이야기에 랑깨님 얼굴로 하나 만들어 드릴게요.
아 닥쳐! 그거 뭐 이상한 거 해가지고 막 얼굴
마지막 이번
그거 만들어주면
얼굴 막 아 쌀이 뭐야 여기 갑자기 이거 일 대일 하고 있는데 네 명 있는 거야 여기.
영상 끝날 때 집어넣어 주세요.
나 그래가지고 뭐지 얼굴 어, 얼굴 막 이상하게 있어가지고 뭐라고 못 집어 넣어달라고?
영상 끝날 때 집어넣어 주세요. 영상 끝날 때 제가 만들어 드릴 테니까 넣어주세요.
아 치님한테 다 자료하면서 하는 거야?
네.
야마! 치님 어! 치님 이 편집자! 아!
어, 네, 어.
자식들이 아 미친놈아!
치즈님한테 부탁 중이에요.
치님한테 그걸 왜 말해? 아니 와 지 편집 아무리 편집자님이 편하고 어? 그렇다 해도 착하고 해도 이 자식들이 개, 개념 버르장머리가 없어가지고 어?
자료함.
오늘부터, 오늘부터 내 거?
아으 진짜 아까부터 왜 저래 씨. 뭔 소리야? 어 뭐야? 어 뭔 소리야? T T N T. 오케이.
에이, 설마 벌써 깼겠어?
나는 남다르지. 이 근데 슬라임 문제냐? 슬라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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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라임. 오! 한 번에 성공!
그거 반칙 아니오.
따단딴딴딴. 뭔 반칙이에요?
그거, 그거, 그거 아직, 그거 아직 절반도 못 왔어.
<laughs> 응, 니 실력 일로 와. 하이.
Oh my god, damn it.
<laughs> 오케이, 나 옷 입는다 이제. 오케이, 그러면은 준비 시작!
아,
오케이.
오케이, 풀도핑!
뜬뜬뜬뜬뜬.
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 오, 뭐야, 이 자식이! 아, 곡괭이로 때린다! 아!
아, 너무 아파요.
<laughs> 오케이.
잠깐만요, 형. 형, 잠깐만요.
뭐, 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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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형, 너무, 너무 아파요, 형. 아, 뭐야. 아, 형, 너무 아파요.
뭐가, 뭐, 뭐가 아파, 뭐가, 와, 뭐야, 왜 이렇게 약해?
아.
나 곡괭이로 싸우는데?
우리 뭐지, 이거 보호 이에다가 보호 이인데 왜 이렇게 약하냐, 나?
<laughs> 근데 내가 도핑했는데 이거 됐었나? 나 룰이 기억이 안 나.
도핑 안 됐는데.
아니, 그냥 포션인데 안 돼?
랑께님이 안 된다 했었는데.
아, 그런 게 어딨어. 되게 해.
인기 없, 그런 거 인기 없기.
<laughs> 오케이, 그럼 난 캐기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반칙 인기 없기. 킹버프도.
오예. 어, 뭐야? 어우, 처음 보니. 포켓몬 너무 얘들이 많은 것 같아. 이 진짜 알아보기 힘들다 할까? 알아보기 힘들다는 게 아니라 그냥 많다 해. 많아. 아, 한 녀석도 외우기 힘든데 이 자식들이.
마스터볼.
오케이. 오호, 오호, 오호. 좋아, 좋아, 좋아. 그래, 아직 스물네 개나 있어. 오케이, 나이스. 뭐야 이거 포, 포케 럭키블. 아, 뭐야, 엑슨도 이게 뭐지?
어째서 눈물이?
아, 사, 사, 나가게 줘. 오케이, 나이스. 포켓몬.
어째서 킹물이?
와, 뭐야 이거 포켓몬. 야, 이거 뭐냐? 아, 그만 때려. 아,
어째서 킹물이?
와, 이거 뭐지? 이거 포켓몬 럭키블럭 했는데 포켓몬 럭키블럭 계속 나오네. 포켓몬이랑.
어째서 킹물이?
그, 저 엄청 많이 캐는데
어째서, 어째서 랑기가 여기서 나오는 거지? 어째서 킹물이?
무슨 소리야? 뭐지? 그 이상한 거면 너 죽어.
<laughs>
내, 내 마음대로 생각할 거야. 막 또도가스 막 그런 거면 그런 걸로. 응?
에이, 또도가스, 또도가스보다 심한 건데 무슨.
어, 일로 와봐.
<laughs>
어디 있냐 너?
오, 이건 나쁘지 않다.
아, 뭐야, 나 이상한 거 나오는데 근데?
보여, 보여드릴게.
자꾸 오지 마세요.
랑, 랑깨니까 보여드릴게요.
뭔데요?
에.
와, 이게 왜 나예요? 사유두네.
육, 육류도 사유도였.
뭔 육류두야, 사유두잖아.
어, 육류?
아이, 그런 거, 그런 거 보지 마, 이 자식아.
어, 뭐야? 어.
<laughs> 짜!
<laughs> 아, 뭐야? 아, 곡괭이 살인마.
아, 아, 단대기다.
어, 랑깨 거다.
아, 진짜 이게 왜 이래?
에, 끄, 끄기, 끄기를 좀만 줄이면 될 것 같은데.
야, 뭐, 뭐냐, 열아홉 살에 원래 그런 게 오냐? 그 뭐냐?
어.
그거 있잖아. 말을 못하겠다.
아, 모르겠다 나는.
아, 아, 근데 너무 안 나오는데, 나?
오.
전설도 안 나오고, 그냥 이상한 것만 나오는데?
음.
오, 나이스!
오!
보스롤라.
오, 또르박치다.
이런 거 나왔.
에, 좋았어.
아, 그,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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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디가 나오냐? 아으.
북극곰한테 사과하세요.
아으. 뭔 소리예요? 아, 그건 맞네요.
빨리 북극곰한테 사과하세요.
죄송합니다. 제가 공식적으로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어, 패드립보다 심한 말을. <laughs>
패드립보다 심한 말 어딨어. 아, 너 왜 자꾸 내 거 보러 와? 너 다 깼냐?
다 깼어요.
오케이. 아, 나 너무 안 나온대? 야, 나 이렇게 안 나오는 적 처음인데? 행운아, 도와줘! 썸네일 보면 썸네일은 뽑아야 될 거 아니야! 야!
아니,
안 돼!
어, 이,
안 돼! 썸네일은 뽑아야 될 거 아니야! 안 돼! 안 돼!
아, 좋은 거 나와야 되는데 그래야지 사람들이 딱 재밌게 보는데. 아, 이거 망했네.
유튜브 각? 유튜브 각 실패.
어허, 아, 포켓몬 되게 많이 나왔네 근데.
이거 몇 렙, 몇 렙째였던가?
오케이, 어쨌든 이제 포켓몬 육십, 육십이었을걸? 오십이었나? 오케이, 최종진하고 오십이었을걸.
오십.
오케이, 그리고 이제 포켓몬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준비됐다. 준비됐나?
야스, 야스, 야스.
오케이, 그러면은 <clears throat> 배틀장으로 뭐 있어요? 그러면은 준비 준비
아.
준비.
준비. 오케이, 저는 이렇게 됐습니다. 이게 약간 이게 다 안 좋은 건 아닌데, 나는 다 안 좋은 건 아닌데 약간 부분 부분으로 좋아가지고. 오케이, 그럼 준비 시작.
어, 잠깐만요. 아, 어, 아,
아, 뭐야? 야, 오케이, 어허, 오케이, 이렇게 됐고. 뭐야, 너는 뭐냐?
나도 뭔지 몰라요 이거.
오케이, 배틀 규칙 맞추고. 빨리 안 해?
네! 어, 나 지금 확인 눌렀는데?
<laughs> 아, 나 확인 안 눌렀구나. 헤헤.
오.
아! 아, 네 심리전 발렸네.
Holy moly Jesus.
키키.
Holy, holy moly Jesus Christ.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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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가진화!
어, 여기서 도박을 할.
음, 삼 대 팔백! 삼 대 팔백 등장!
나는
대짱이! 걸. 어? 도깨비불.
이러면 데미, 이러면 데미지가 약해지지.
아,
어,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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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닥쳐! 아, 효과 굉장히 있다.
어, 맞지, 맞지. 데미지가 약해지지.
아, 저 뭐야 이거.
데미지가 약해지지.
와, 이거 뭐냐? 아, 대짱 이거 내 그건데.
데미지가 약해지지.
마이, 내 베스트 카드인데. 뭐야 이거. 흠. 흠.
이러면 데미지가 약해지지.
근데 어차피 얘 버릴 몸 아닌가 얘? 생각해보면 이 버릴 몸이어가지고. 어허, 아, 이거 나무킹이 근데 훨씬 빨라서 이게.
그쵸, 그쵸, 다, 그쵸, 그쵸, 맞죠.
제발 버텨! 아, 풀공격하겠구나. 아으! 아!
근데 마땅히 때릴 게 없네.
어, 없지.
그냥 세게 때려, 그냥 세게 때려야겠다.
아, 세게 때려야 되겠다. 아이한테! 아!
개세게 때려야겠다. <laughs>
뭐임? 왜 한 방에 죽음? 뭐야?
몰라요. 방어, 방어, 방어력이 낮은가 봐요.
왜 이렇게 세? 아,
킹, 이게 나무 킹.
오케이, 하이. 오케이, 괜찮아. 어차피 얘는 그거거든요. 탱커거든요. 아으! 뭐야, 왜 아파, 시저크로스가. 와, 이거 벌레 타입도 해놨네.
풀타입이잖아요. 풀레, 풀, 풀타입이잖아요. 제가.
아, 아. 자, 아, 씨 뿌리기 안 돼, 풀타입이면은?
어, 막 이래. 어. 몰라요? 실패한, 방금 실패했다 뜨지 않았어요?
아, 실패했다고? 뭔 소리야?
뭐 실패했다 떴던 것 같은데. 어, 됐다.
어, 빗나가, 왜?
하루.
아니, 왜 빗나가는데? 이거. 아, 운빨 게임. 아, 진짜. 와, 두 번 빗나갔어.
아, 운빨게임 행복행. 아, 운빨게임 행복행.
아, 아, 이거 어떻게 이기냐?
아, 피브이피랑 다 이기셨는데 엑스라이드. 어, 야, 잠깐만. 유- 어, 삼 대 육백? 드래곤 타입 기술. 어, 잠깐만, 드래곤 타입인데 나무킹.
뭔, 뭔 소리예요?
그 나무킨 드래곤이랑 풀이에요. 메가 진화하면.
아.
그래서 소환했습니다.
아!
하킥.
아!
<laughs>
진짜 짜증나게 하네. 와, 얘 뭐야?
그래서 소환했, 그래서 소환했습니다.
야, 이...
킹치트. <laughs>
와, 진짜 뭐야? 아, 나 왜 이렇게 안 좋게 나왔냐, 포켓몬.
킹.
아, 할 게 없어. 나 그냥 꺼낼게.
어, 강철 타입이다.
야,
어, 왜 포켓몬을 교체할 수 없을까요?
강철이다. 내가 어떻게 알아? 하, 급소 맞았어.
나 그리고 이거, 나 이거밖에 못 쓰는데.
나이스! 파워 파워! 자포콜 믿고 있었다고! 됐어, 됐어. 어허, 럼펄, 램펄드.
검색 반지. <laughs>
이 자식아, 그럴 줄 알고 내가 강철 공격 하나 챙겨놨지.
끝나.
어, 어, 나 저거 잡을 게 없는데.
아하, 좋아, 좋아. 자포콜 좋다.
어, 구독.
얘 뭐야? 폭슬라이. 얘는 딱 불같이 생겼는데?
악타입입니다.
얘도 처음 보냐, 왜?
어.
그럼 나 뭐 할 거 없는데?
난 거짓.
그냥 방전 때려야 되겠다. 아! 내 먹다 음식, 이 자식아. 오케이, 마음 상태 좋아요. 야! 내 먹다 음식!
어, 어, 반칙.
개같은 놈아! <laughs> 아니, 내 먹다 음식 가져왔어, 저거. 저 잡아야 됩니다, 도둑놈.
<laughs> 아, 너무 맛있어 보여가지고. 아!
오케이, 나이스. 로스캐논.
음, 점, 점점 망해가는데?
와, 자포골 세 마리 잡았다. 캐리한다.
저거 너무 사기예요.
사기라고요?
너무 사기예요, 자포코일. 아, 나 갑자기 이치티를, 이치티를 교체 못할 걸 생각을 못했어.
꼬움은 자포콜. 꼬움은 자포콜 하시던가요?
아, 전세가 역전됐어.
첫! 아! 좋았어.
어, 잠깐만. 이게 안 죽는다고?
좋았어! 턴 벌었다. 나이스. 먹, 먹음, 아, 먹다 음식. 아, 근데 발동이 안 되네. 괜찮아, 이거. 뭐야? 엥? 어, 오케이, 괜찮아. 오케이, 자포콜 일 인분 아주 잘했고요.
어, 망했다. 나 저거 엑스라이저 잡을 거 없는데.
따단단단, 따라라라. 일단은 가볍게 크루, 드래곤 크루.
안 돼!
가볍게 드래곤 크루. 어허, 어디서 빠세. 오케이, 특성 떨어지면 죽지. 와, 얘 대검기 숨겨놓은 거 봐. 이 자식 끝까지 끝까지 안 하다가 갖고 왔네.
<laughs>
근데 얘 강철물 아니야? 얘 별거 아니잖아 지금. 물인가? 그냥 물인가?
맞아요.
이 바다사자 자식.
물 단이야.
디기다 디기디당당 디기디당당 칼슘 디기디당 디기디당당 나이스 나이스.
안 돼! 안 돼! 망했어. 졌다.
응 잘가.
아!
아! 우후!
아, 너무, 너무, 아, 자포코일 극혐.
아우 진짜 이거 어? 아우 냄새. 아우 진짜 빨리 이 방에 나가야겠어. 아우.